이번 영상에서는 정신없이 바쁠 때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처리해야 할 때 제가 사용하는 다이어리 활용법에 대해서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요즘에 동시에 여러 가지 일을 진짜 많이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그것들을 잘 놓치지 않고 싶어가지고 어떤 방식으로 정리를 좀 해보고 또 그 정신없는 스케줄에 휩쓸리지 않으면서도 하루하루 잘 중심을 잡으려고 애쓰고 있는지 간단하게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. 우선 첫 번째로는 어떤 일을 해야 하는지를 먼저 체크해야겠죠. 그래서 저는 프로젝트별로 이 스케줄을 체크를 해주고 있는데요. 왜냐하면 좀 전체적이고 장기적인 맥락에서 파악을 해야 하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책이 이제 요런 식으로 이번 달에 어떤 것들을 써야 하는지, 그래서 이렇게 쭉 달을 넘겼을 때 이 작업들이 이제 언제 끝나는지가 요 전체적인 monthly에 드러나 있거든요. 요것을 보면서 아, 이번 주에는 요렇게 두 가지를 완료를 해야 되는구나, 이런 식으로 본다든지, 또 요거는 제가 유튜브하고 팟캐스트 스케줄 정리하고 있는 monthly 칸인데요. 여기에서 또 보면은 유튜브에 이번 달에 해야 될 일, 그다음에 팟캐스트에 이번 달에 해야 될 일들을 먼저 파악을 전체적인 장기적인 관점에서 파악을 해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장기적인 관점에서 파악한 스케줄을 여기에다가 적어줘요. 얘가 이제 weekly 노트이거든요. 그래서 weekly 노트에다가 첫 번째로는 데드라인, 여기가 지금 데드라인 칸인데 이 데드라인 칸에다가 제가 해야 될 일들, 그래서 팟캐스트, 유튜브, 그 다음에 글 쓰는 거 항목별로, 그 다음에 여긴 또 세미나별로 해서 여기에 제가 요번 달에 해야 될 스케줄을 적어줍니다. 그리고 요번 달에 제가 해야 될 데드라인, 그 외에 기타 스케줄 같은 것들을 지금 적어준 상태잖아요. 그래서 얘네를 일주일 안에다가 이제 분배를 해줄 거예요. 근데 분배를 하기 위해서는 어디에 빈 시간이 있는지를 파악을 해야겠죠. 그러기 위해서 일주일 스케줄을 여기에다가 이렇게 또 적어줍니다. 그리고 대충 스케줄을 적어준 다음에 그러면 아, 이쯤에 내가 비겠구나, 이쯤은 내가 일을 할 수 없겠구나 라고 체크를 해줘요. 그래서 이렇게 일을 할 수 없는 날에는 빗금을 쳐가지고 X 표시를 해놨고, 일을 할 수 있는 날에는 동그라미를 쳐가지고 요 날에는 내가 일을 분배할 수 있겠다 라고 체크를 해두었습니다.
그 다음에 이렇게 아까 제가 해야 된다고 했던 일들을 일을 할 수 있는 날에다가 쪼개어 가지고 놓는 거예요. 약간 보기 이해하기 조금 제가 어렵게 써놓긴 했는데 하여간에 글 한 개를 완성해야 되면 월요일날 구조를 잡고 화요일날 쓰고 수요일날 완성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 가지 일에 대해서 분배를 해주고요. 근데 이때 조금 주의해야 하는 점은 휴식 시간을 반드시 넣어야 된다는 거예요. 휴식 시간이라고 해야 되나? 여유 시간 같은 것들 반드시 넣고 이런 식으로 휴 이렇게 표시를 저는 해주고 있습니다. 이런 거를 넣지 않았을 때 문제점은 저 같은 경우는 스케줄 워낙 빡빡하게 짠 스타일이라서 얘가 없으면은 아프거나 아니면 중간에 막 다른 긴급한 일들이 끼어들 수 있잖아요. 그런 일이 발생했을 때 굉장히 곤란해지고 너무 강한 스트레스를 받게 돼서 항상 여유 공간을 일부러 여기에다가 만들어주는 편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프로젝트에 있는 전체 스케줄을 한 주에 해야 될 일들을 넣고 또 한 주에 해야 될 일들을 각각 어떤 날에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를 분배를 해 주었다면은 이제 daily page로 넘어가는데요. 이거는 진짜 엄청 제가 과격하게 쓰는 거여가지고 이제 이런 식으로 daily page에다가 제가 그날 해야 되는 중점적인 일들을 먼저 써놔요. 이렇게 별표를 표시해 둔 게 제가 이날 해야 되는 중점적인 일이거든요. 그래서 이 중점적인 일을 메인에 놓고 나머지 일을 이 전체 안에다가 안배를 해서 무조건 듬성듬성 저는 안배를 하는 편이에요. 빡빡하게 해놓으면 스트레스 너무 받기 때문에 대충 이 정도쯤 할 수 있겠지, 이쯤 점심을 먹겠지 이렇게 해놓고 여기에서 이제 포인트는 이 시간대에 내가 지금 오늘 안에 중요하게 해야 될 일이 있구나 라는 것을 기억을 하는 것이고요. 이렇게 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다 보니까 내가 지금 뭘 해야 되나 굉장히 헷갈리고 오늘 이거를 해도 내가 괜찮은가? 다른 할 일이 더 있는 건 아닌가? 하는 어떤 초조함 같은 것이 생길 수 있어가지고 이렇게 사실은 미리 안배를 해놓은 시간들이 있어서 그날에는 그날 할 일만 하면은 이게 잘 굴러간다 라는 것을 스스로가 인지를 좀 하면서 요 하루를 보낼 수 있게 된다는 장점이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예 뭐라 해야 되지? 이런 모조지에다가 중요하게 할 일을 크게 적어서 붙여넣기도 하고요. 오늘 하루는 요것만 완료해도 좋은 하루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메인 스케줄에 신경을 쓰고 나머지 서브 스케줄 같은 경우는 시간이 날 때마다 처리를 합니다. 그래서 이제 기타 자잘한 일들 혹은 장기적으로 좀 처리를 해야 되는 일들은 이렇게 to-do list에 따로 마련을 해가지고 요거는 제가 너무 정신없이 써가지고 아마 모자이크를 해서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. 이런 식으로 제가 해야 될 일을 쭉 적어놓고 얘네는 메인 일들은 아니에요. 하지만 하기는 해야 되는 일들, 하지만 나의 정신을 빼앗으면 안 되는 일들을 한 번에 이렇게 모아놓고 요것들을 한 번에 처리할 수 있을 때 저는 쭉 동시에 여러 가지 일을 처리해버리는 편입니다. 그래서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면 1번 장기적인 스케줄에서 내가 이번 주에 할 일을 찾아내기, 2번 이번 주에 할 일 중에서 오늘 할 일을 찾아내기, 3번 이걸 daily 스케줄로 옮겨서 오늘 중점적으로 처리하기만 해도 괜찮은 하루가 될 수 있는 일을 찾아내기, 4번 그 외에 기타 자잘한 일들은 to-do list에 몰아넣고 시간이 날 때마다 한 번에 처리하기. 요렇게가 제가 동시에 여러 가지 층위의 일을 처리해야 될 때 사용하는 방법이고요. 근데 이거를 장기적으로 이렇게 생활하기는 좀 어렵고 긴급한 상황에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아마 이렇게 계속 생활하면 좀 너무 얼이 빠질 것 같아서 최대 한두 주 정도가 적합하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기는 하네요. 그럼 이상으로 다이어리 실전편 간단한 활용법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